Hello everyone. Welcome to N I V 네비게이토 주제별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D E P 이백사십이 구절 그룹 육 증거 witnessing 삼. 어떻게 전도하나? How do we witness? How do we witness? 오늘은 육 sixteen 대답할 것을 예비할 것. Be prepared to answer. Be prepared to answer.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But in your heart, 그러나 in your heart, 너의 마음들 속에서 revere Christ as Lord. Revere 하게 되면 어떤 뜻이죠? 존경하다, 외경하다, 그 다음에 구별하다, 이런 뜻으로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존경해라, 그리스도를 어, 구별해라. 무엇으로서? As Lord, 주님으로. As 플러스 somebody, 사람 명사가 나오면 somebody로서, somebody로. 그 다음에 as plus something, 사물 명사가 나오면 사물 명사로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Always be prepared. Be 플러스 동사 ed, 동사 되다, 동사 당하다, 수동태죠. 그래서 언제나 prepare, prepare 준비하다, 대비하다, 마련하다. 준비되어라, 준비되어 있어라. 뭐 하기 위해서? To give an answer. 대답을 주기 위해서, 대답을 하기 위해서. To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어떤 모든 사람이죠? Who ask you, 너희에게 묻는, 뭐를? To give the reason, 이유를 대답해 줄 것을 너희에게 묻는 모든 사람들에게 대답하기 위해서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이유죠? For the hope, hope, 희망을 위한. 근데 어떤 희망? That you have. 너희가 가지고 있는 희망에 대한 이유를 대답해 줄 것을 너희에게 묻는 모든 사람에게 대답해 주기 위해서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라. 이런 내용이고요. But, 그러나 do this, 이것을 해라. 어떻게? With gentleness and respect. 이것을 하긴 하되 with gentleness and respect. Gentleness 하게 되면 상냥함, 관대함, 온유함 이런 뜻이죠. And respect. Respect는 존, 존경, 경의, 존중 뭐 이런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Re는 again, back 하게 되면 to see, 다시 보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다시 봅니다. 아, 저 사람 다시 봤어. 존경할 마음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존경. 한영 캘리그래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But in your heart revere Christ as Lord. Always be prepared to give an answer to everyone who asks you to give the reason for the hope that you have. But do this with gentleness and respect. First Peter three fifteen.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그러나 너희 마음들 속에서 네 단어. 그리스도를 구별해라 두 단어, 주님으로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라 세 단어, 대답하기 위하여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모든 사람에게 두 단어, 너희에게 묻는 세 단어, 이유를 대답해 줄 것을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소망을 위한 세 단어, 너희가 가지고 있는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그러나 이것을 해라 세 단어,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